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저는 국제적으로 이 차별금지법의 모체가 되는 욕야카르타 원칙이라는 게 있는데요. 욕야카르타 원칙과 차별금지법에 나타나는 공통된 언론자유 침해성을 좀 밝히고 또 어떻게 대응해야 언론의 자유를 지킬 수 있는가 위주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90페이지 보시면은 차별금지법은 언론 관련 조항이 다 있습니다. 앞서 설명해 주신 것처럼. 그리고 이 법을 정당화하는 각종 이론들이 법학 이론뿐만 아니라 사회의 각 학문 영역에 다 있습니다. 철학의 유물 진화론하고 윤리학의 상대적 윤리학, 사회과학의 마르크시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프로이드 심리학과 그람시 문화혁명론을 채택한 네오막시즘 둘 다 이 차별금지법을 정당화하는 이론이고, 의학이론, 생물학 유전자 이론, 언어학 이론은 우리 현숙경 교수님 설명해 주셨고, 법학에서 이론을 제공하는 것이 욕야카르타 원칙이라는 국제인권법 이론입니다. 그리고 언론학, 경영경제학, 문화영역 다 있는데요. 이 많은 영역의 이론들이 하나의 통일적인 체계를 이루고 있는데, 이 통일적인 체계를 이루는 이론을 네오 마르크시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네오 마르크시즘과 정통 마르크시즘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원칙이 있습니다. 정의관과 진리관. 그것은 뭐냐 하면은 바로 당파성 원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92페이지요. 이걸 정확하게 아시는 분들이 적지 않은데요. 사실은 이 당파성의 원칙, 그 Principle of Partiality라고 하는 것이 양쪽의 정통 막시즘과 네오 막시즘의 각 영역이 그 원칙을 향해 가고 있다라고 할 수 있고, 이것이 가장 most important principle이다, 가장 중요한 원칙이라는 것을 간파한 사람은 레닌입니다. 정작 마르크스는 이 당파성 원칙을 명확하게 얘기하지 않았는데, 레닌이 이 원칙을 적용해서 사회를 구현해 가면서 이것이 가장 중요한 원칙이라는 논문을 1913년 마르크스주의 세 가지 원천과 구성 부분이라는 소논문에서 언명을 하고, 이 소련 그 고등학교에서 나온 그 사회과학연구소가 만든 세계 철학사라고 하는 책이 항상 한창 민주화 운동이 활발할 때 이 80년대에 대학가에 유포되는데요. 그 세계 철학사에서 2권에 277면에 당파성이 변증법적 유물론의 가장 중요한 원칙이다 라고 얘기할 정도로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당파성은 한마디로 자신의 진영, 약자의 진영의 모든 불의를 변호하고 상대방만 공격하게 되는, 이렇게 되기 때문에 성소수자의 권리를 위해서 다수자의 양심과 신앙인을 가진 사람들의 신앙 양심 자유는 뺏어도 되는 것이 정의다 라고 하는 이 무서운 내로남불식의 독재적인 법률 제정을 가능하게 하는 원칙이 이 당파성의 정의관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당파성의 정의관이 깨지면 차별금지법의 기초가 깨지기 때문에 그냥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반면에 이제 우리 복음 언론인의 법률가회인데요. 성경에서 말하는 정의의 핵심은 놀랍게도 이 당파성의 원칙과 전혀 다릅니다. 성경의 정의는 no partiality입니다. 당파성 아니다라는 성경 문구가 곳곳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당파성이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집단을 나눠서 어디는 정의, 어디는 불의 이렇게 하지 않고 모든 인간이 공정한 정당한 기준 앞에서 평가받아야 한다는 이 공정성, 보편적 공정성이 정의의 핵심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언론의 자유를 침해하는 차별금지법과 모든 이론은 이 공정성의 관점을 들이대면 불공정한 법률이라고 하는 그 정체를 확 드러냅니다. 그래서요, 당파성의 원칙에 미혹된 그 법률과 또는 이론 때문에 이미 불공정한 언론 준칙이 인권보도 준칙으로 들어와 있는 거죠. 그래서 성소수자 동성애에 대해서는 윤리적 비난과 의학적 부정진실을 진실이어도 얘기 안 하는. 그러니까 지금 원성웅 대표님 취재하고 저 취재한 다음에도 뭐 전혀 양심과 이성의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고 그 편파 방송을 당당히 해대는 그 군주에는 그들이 당파성의 정의관을 신봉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서슴없이 하는 것이고, 아자 마르쿠제가 얘기한 것처럼 톨레랑스도 완전히 우파는 절대 톨레랑스 하지 말고 좌파만 톨레랑스 하라라고 하는 그 말도 안 되는 그런 편파적인 이론을 오늘날 21세기에 이 지성인들이 뭐에 미혹됐는지 다 당파적 이론에 쫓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공정성을 분명히 드러내서 우리 선택권이 있는 국민들이 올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이 자유를 침해하는 불공정한 법률에 미혹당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고요. 이것을 교묘한 법률 이론으로 문건화한 것이 욕야카르타 원칙이고요. 이 욕야카르타 원칙은 소위 국제포괄적 차별금지법이다라고 이름을 붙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름이요, 포괄적 차별금지 인권 원칙이 아니에요. 그냥 성적 지향 및 젠더 정체성 국제인권 원칙 이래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별금지 사유는 20개 이상 동원하지만 성적 지향과 젠더 정체성 빼고는 다른 독자적 차별금지 사유를 연구하지 않아요. 그냥 성적 지향과 젠더 정체성 차별과 연결된 복합 차별에서만 살짝 들러리로 얘기하고 나머지 사유는 전혀 얘기가 없고, 욕야카르타 원칙은 성적 지향, 젠더 정체성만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언급하고 있는. 그래서 정체성을 보면 사실은 포괄적 차별금지법은요, 다른 사회도 자꾸 비판해야 된다고들 얘기하시는데 전혀 말려드는 것입니다. 핵심이 성적 지향, 젠더 정체성 차별금지법인데 그러면 다른 사회랑 독자적으로 들어온 걸 한 번도 입법제도가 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 평등법 안에 그 문구에 그 차별금지 사유를 동등한 비중으로 다루려는 순간 이것을 가장 중심에 놓고 나머지는 전부 들러리를 세우려고 하는 이 성적 지향 젠더 정체성 독재론자들에게 이용당할 수 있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98페이지에도 아주 이게 국제인권법 원칙인 것처럼 막 속이는데 어디까지 장악했냐 하면 인권위원회와 사회권규약위원회를 장악했어요. 유엔의 소수 조직입니다. 조직. 근데 유엔 전체의 나라를 규약하려면, 장악하려면 총회 결의를 해야 돼요. 총회 결의를 절대 얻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정부 하에서도 인권위와 법무부는 차별금지법을 추진하려고 할 겁니다. 세 개가 다 됐기 때문에. 그러나 윤석열 정부 전체의 국무회의를 통과하지 않은 한 정부의 기본 입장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유엔의 한 소위원회를 장악했다는 이유로 유엔의 권위를 포착할 수 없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세계인권선언하고 대조를 해보면은 있는 걸 빼고 없는 걸 덕지덕지 붙입니다. 있는 걸 뺀 게 29조.
공공질서와 도덕에 반하는 인권은 제한할 수 있다. 이걸 싹 빼버렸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느냐 하면 성소수자와 젠더 정체성을 위해선 그것이 도덕을 위반하고 질서를 위반해도 법을 위반해도 제한을 못한다라고 하는 무소불위의 인권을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욕야카르타 원칙에서는 인권에 대한 정당한 제한 조항이 빠졌다라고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원래 성적 지향과 젠더 정체성은 세계인권선언에 없습니다. 정당한 차별금지 사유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정당한 차별금지 사유들은 다 선택할 수 없는 상태나 내면의 선택할 수 있는 생각들을 말하지 선택할 수 있는 외부 행동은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찬반이 갈리거든요. 찬반이 갈리는 행동에다가 차별금지 사유를 넣어놓으면 찬양하고 지지하는 사람은 자유를 느끼지만 우리처럼 반대하는 사람은 다 범법자로 몰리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적 지향과 젠더 정체성은 동성 성행위와 그 다음에 성전환 행위라고 하는 인간의 선택 가능한 외부 행동을 포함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절대 차별금지 사유에 들어오면 안 된다. 들어오게 되면 그것은 필연적으로 반대 가치관을 표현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을 법으로 모는 독재성을 갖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차별금지 사유로 들어오는 순간 동성 성행위를 포함하는 성적 지향과 성전환 행위를 포함하는 젠더 정체성에 대한 반대의 신앙 양심의 자유를 표현하는 행위가 그 체계 안에서 차별로 몰리게 되는 독재성을 가지는데요. 이것은 신앙과 양심의 자유의 가치관의 격돌 상황에서 국가가 중립을 서야 되는데 성적 지향과 젠더 정체성이 차별금지로 들어오는 순간 국가는 중립적 위치에 서지 아니하고 동성 성행위하고 성적 지향을 옹호하는 입장에서요. 옹호하는 가치관을, 그런 반대 가치관이 전부 국가에 반대되는 초래가 되는 거죠. 아주 교묘한 전체주의적 법 논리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정신적 고통을 이루라 해서 혐오 표현을 규제하는데요. 정신적 고통은 가치관 교환 과정에서 얼마든지 허용돼야 됩니다. 모든 정신적 고통, 모든 괴롭힘 금지라고 해서 가치관 교환 과정에서 오는 정신적 고통까지 못하게 하면 사상 신앙의 자유가 완전히 박탈되는 것이죠. 그리고 아주 치명적으로는 사유를 없던 사유의 성적 지향과 젠더 정체성 차별금지라는 아주 브로드하고 추상적인 사유를 만들어낸 다음에 모든 제재를 근데 개별적인 요건과 제재를 엄밀하게 명확하게 하지 않으면 아까 우리 명 교수님 얘기한 것처럼 해석 적용 과정에서 자의적 독재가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요건과 제재를 브로드하게 총동원했기 때문에 이건 제정만 해놓으면 누구의 운명이 달려있냐? 해석 적용하는 사법기관이 전권을 휘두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이게 전형적으로 독재사회에서 나타나고 있는, 그래서 근대 헌법이 가장 피하고자 하는 구성요건 명확성의 원칙을 유일하게 욕야카르타 원칙과 차별금지법에 있어서는 완전히 뭉개뜨려 놨다. 그렇기 때문에 근대 헌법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절대 지지할 수 없는 법이고, 이 영역이 표현적인 다른 소수의 영역이 아니라 거의 모든 삶의 모든 영역을 사그리 다. 그러니까 전 영역에서의 독재가 이 1원칙부터 29원칙까지 아주 촘촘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촘촘하게 나타나는 모든 영역에 있어서의 신앙, 양심, 자유, 표현, 처벌 행위들을 아주 체계적으로 잘 정리해 놓은 법안이 전 세계에서 가장 욕야카르타 원칙을 촘촘하게 구현하고 있는 법이 무슨 법이냐? 우리나라에 제안된 평등법안과 차별금지법안이 그냥 욕야카르타 원칙, 신전체주의적 독재 원칙을 반문명적이고 반지성적인, 반문화적인 이런 원칙을 가장 첨단에 구현해 놓은 법이 이 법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법이 때문에 이 법은 원래 국민적 합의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합의를 강요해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천부적인 자연적 인권으로서 국가의 실정법으로도 박탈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신앙, 양심, 가치관의 표현을 박탈하고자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모르고 계신데요. 국회 다수가 결의하고 국민들이 미혹돼서 헌법으로 다 못 박는다 하더라도 이것은 정당화될 수가 없는 법이에요. 전체주의적인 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법은 절대 실정법으로 만들어서는 안 되는 전체주의적인 독재법이다라고 하는 실체를 국민들이 또 잘 모르고, 또 우리나라 국민들은 아직 깨어났기 때문에 내용을 알려주고 물으면 거의 다 반대하십니다. 모르면 지지하고. 근데 아직 여론조사를 해보면 25%밖에 내용을 모른대요. 75%는 모른답니다. 이게 절대적으로 편파적인 방송이 초래하고 있는 국민 무지 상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 법을 막아서기 위해서 진실을 그대로 보도해야 할 언론인의 사명이 굉장히 크고, 언론인이 이 차별금지법의 법리적 부당성, 이론적 부당성, 사례적 부당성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정확하게 공정보도만 해도 이 법을 지지할 국민들은 지극히 소수고 대부분의 국민들이 판단력으로 이 법을 막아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론에 들어온 인권보도준칙 안 지켜도 되거든요. 그런데 이론적으로 지금 미혹돼서 스스로 자기 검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차별금지법을 막는 이 전쟁에 있어서 인권보도준칙 걷어내고 그 다음에 용기 있는 언론인들이 차별금지법의 이 독재성과 악마성을 그대로 드러내는 이 진실보도를 충실하게 하기 시작하면 우리 국민들이 깨어나서 지금 분별력 있는 국민들이 깨어나서 이 법을 막는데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이런 사회문화적인 억압과 법률적인 그리고 사회적인 불이익 앞에서 정말 차별금지법의 폐해를 공정하게 보도할 수 있는 사명과 신념에 헌신할 수 있는 사람들은 이 법의 가장 큰 폐해인 기독교 신념을 가진 이런 언론인들이 이 악한 차별금지법 제정되면 국민들이 피해가 될 뿐만 아니라 신앙의 자유를 지켜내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신앙의 수호 차원과 자유민주주의 수호 차원에서 전 세계를 뒤덮고 있는 차별금지법과 이걸 정당화하는 세상의 시대풍조에 맞서서 용기 있게 싸워내는 복음적인 언론인들이 이 작은 세미나를 계기로 해서 많이 일어나서 한국에서 이 차별금지법 정당화 이론과 차별금지법 학문들과 법학에 의해서 빼앗긴 세계 각국의 언론들이 다 자유를 빼앗겼습니다. 자의반 타의반으로. 진정한 언론의 자유 회복 운동이 한국에서 일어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운동할 때요, 기본적으로 저 프레임 이론을 그대로 받아들이면 반대하면 역효과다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그건 그들의 이론이고요. 실제로는 위선적인 법을 깨는 데는 성경에 의해서 양의 옷을 입고 나오는 노략질하는 일이면 노략질하는 일이다를 알려주면 겁나서 도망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교회가 약화된 것은 진리를 많이 말해서 덜 말해서 긍정적인 가치를 부족하게 말해서 약화된 게 아닙니다. 거짓과 악의 실체에 대해서 정면으로 저항하고 위험성을 경고하지 않았기 때문에 약화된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토론해보면 차별금지법이 가지고 있는 자유침해성과 독재성과 불공정성을 얘기하잖아요. 여론이 확 바뀝니다.
프레임을 바꿨기 때문에 여론이 바뀌는 게 아니고 겉모습과 실제가 다르다라고 하는 진실을 말했기 때문에 바뀐 것이고 해악을 말했기 때문에 경계의 모드로 들어가는 것이죠. 저희는 저희 운동의 방법론이 성경적이고 이 방법의 악의 실체와 자유침해성과 불공정성을 담대히 말해서 모르는 사람을 깨워내는 이 방법론이 훨씬 정확한 방법론이고, 거기다가 긍정적인 가치만 얘기한다고요? 차별금지법 옆에서 건강한 가정만 얘기한다고 차별금지법을 막아질 것 같습니까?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긍정적 가치도 얘기하지만 악을 악이라고 말하고 악의 정확한 실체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정확히 정면으로 들이대는 것. 그것이 악을 혐오한다고 혐오 표현으로 몰린다 하더라도 악을 혐오하는 건 분별이지 사람 혐오가 아닙니다. 악을 혐오할 정당한 신앙과 양심의 자유를 뺏지 말라라고 하는 이 부분을 정면으로 성경의 진리를 믿고 가는 것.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 기독교가 무력화된 것은 지옥의 실체와 악마의 실체를, 악의 실체를 정확하게 충분히 얘기하지 않고 도덕과 선함과 윤리와 긍정만을 얘기했기 때문에 이 부도덕한 음란 행위가 초래하는 무서운 재앙의 실체에 대한 분별력이 약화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악은 악대로, 죽음은 죽음대로 정면으로 저항해서 말해서 지금 잠자고 있고 분별력이 약해진 이 성도들과 국민들의 분별력을 일깨우는 방법, 이것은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토론을 해보면 이 악한 독재성과 불공정성이 토론 과정에 드러나면 거의 반대 여론이 과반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엔 긍정적 가치를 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유침해성과 악의 실체와 독재성과 불공정성을 그대로 말해서 국민들이 경계감을 갖는 방법, 이것은 굉장히 옳고 타당하고 효과적인 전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프레임에 대해서는 이게 기본 관점의 틀이기 때문에 그 프레임 자체가 정확하면 효력이 있고 또 선점해서 이슈를 선점한 효과가 있지만 잘못된 프레임은 드러나면 깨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프레임을 먼저 선점했다고 늘 이기는 게 아니고요. 정의와 진실에 의해서 그 프레임이 검증될 때 이기고 그 프레임이 잘못되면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검찰청 들어갈 때 하늘을 우러러 부끄러움이 없다 프레임을 선정했어요. 들어가서 증거에서 깨지고 나면 고개 팍 숙이고 죄송합니다 국민 여러분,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 여론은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 프레임이 가지는 선점 효과가 일정한 전략적 효과는 있지만 결국은 국민의 올바른 판단을 좌우하는 것은 정확한 정보와 진리와 지식이다. 그리고 분별력이다. 이거를 우린 그렇게 믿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원숭이 두창 프로그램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객관적으로 원숭이 두창이 그 동성애 큰 광란적 축제 이후에 벌어졌고 발병 부위와 성기와 그 항문주위로 지금 피부 질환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의료 전문 기관에서 이걸 동성애와의 유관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일부 언론에서 이게 성소수자 혐오 프레임이다 보도가 났어요. 그 밑에 댓글을 보니까 진실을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래서 성소수자 피해 프레임으로 지적하는 그 이 한국의 보도들이 수없이 수많은 댓글에 의해서 난타당합니다. 3년 전에 제가 KBS 엄경철 토론에서 저는 일관되게 차별금지법, 반대금지법, 독재법이라고 얘기했고, 그 언변 좋은 금태섭 진중권은 이거는 반대하면 안 된다는 것으로 붙었어요. 조회수가 한 10만 정도 되는데요. 그 프로그램을 본 분들은 90% 가까이가 차별금지법을 반대합니다. 프레임 때문이 아닙니다. 진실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저희는 계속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 프레임에 의해서 예를 들면 코끼리 마라 생각하지 마라 그래서 언급하지 마라고 하면 십계명의 모든 경계의 말은 음행하지 마라. 계속 그거 말하면 음행 생각하기 때문에 음행 빠지고 선악과 하지 마라. 하나님 말씀을 부정하게 되는 것이에요. 악한 행동을 경고하는 말은 그 자체로 정당성과 설득력을 갖는 것이지, 그것이 부정 프레임이기 때문에 역효과가 난다라고 하는 건 지극히 저는 동의하기가 어렵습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말해서 긍정적인 문화 프레임도 굉장히 좋지만 악행에 대해서 부정성과 악행을 경고하는 건 당연히 성경적이며, 인간이 악행에 대해서 실체를 알고 피하려고 하는 정당한 이성과 본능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굉장히 정당한 운동입니다. 그래서 이 차별금지법과 관련해서 복음과 양심을 가진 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피해자성을 정확하게 드러내기만 하면 얼마든지 국민적 지지를 얼마든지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여론조사를 통해서도 계속 드러나고 있어요. 우리 반대운동이 차별금지법과 관련돼서 이성의 정당화 운동을 해서 일남일녀 이성가족 정당화 운동을 해서 여론을 전환시킨 게 아니고요. 차별금지법이 가지고 있는 그 정확한 폐해를 알려주고 물었을 때 여론이 뒤집혀진다라고 하는 이 심플한 내용을 보시면서 저희는 계속해서 지금까지처럼 앞으로도 차별금지법이 가지고 있는 이 해악성을 국민과 성도들을 깨우기만 하면 대중적 지지를 얻고 이것을 막아내는 운동 성공할 것이다. 이렇게 좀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네.
예.